자, 오늘은 로또 복권을 구입해서 1등에 당첨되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먼저 로또 복권은 이제 동행 복권 사이트에서 구입을 할 수 있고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로또 1등에 당첨되고 싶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네, 그 중에 이제 1등에 당첨되는 분은 이제 925회 기준으로 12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1등에 당첨되는 방법에 대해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대부분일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오늘은 영상을 보면서 1등에 당첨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등에 당첨되는 방법은 로또를 구입을 하고 번호를 다 맞추면 됩니다. 한번 이제 925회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이제 13, 24, 32, 34, 39, 42의 당첨 번호를 다 맞추시면 로또 1등에 당첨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방법으로 로또를 구입을 했었고요. 한번 당첨 내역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로또 복권을 구입해서 낙첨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